여탕에는 남자아이가 많이 들어오신 오는 거 아나요? 어, 엄마 따라서 오는. 근데 누가 봐도 건장한 초등학생 같은 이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과연 아무것도 모를까? 안녕하세요. 마다옴입니다. 지금 몸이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어제 하루는 푹 쉬었습니다. 어제 쉬는 동안 하루, 하루 쉬었잖아요. 쉬는 동안 욕구탕에 이렇게 들어가서 계속 생각했어. 아, 한국식 무료 욕구탕 진짜 싫다. 아니 무슨 이렇게 생겼다니까 얘들아. 뭔, 아니 진짜로 누우면은 진짜 이상한 사람이 된다니까 얘들아. 에 진짜 일본식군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네모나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근데 한국식은 약간 우주, 우주인 체험처럼 이렇게 생겼다니까? 뭔가 이상해. 그 에일리언 되는 것 같아. 이거 누구 <laughs> 체형에 맞춘 제품이냐고. 여러분들은 욕조를 안 쓰시는군요. 그럼 뭐, 몸을 담그고 싶다는 생각도 안 해? 뭐 그래? 목욕탕 가서 제가 사건이 좀 많았어가지고 요즘 좀 꺼려지더라고. <laughs> 목욕탕 아주머니들한테 인기 많은 관상 일 위. 나만 등장하면 아주머니들이, <laughs> 아주머니들이 계속 쳐다봄. 아주머니들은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도 그냥 갑자기 그 자기가 먹던 커피 한 잔 마셔봐 하면서 따라주신다니까? 그럼 일단은 뭔지도 모르고 마셔야 돼. <laughs> 그럼 안 먹으면 거기서 이제 이상한 사람 되는 거야. 그냥 마셔야 돼 이렇게. 그리고 아주머니들 진짜 신기한 게 제가 그냥 막 한 달 만에 목욕탕에 가잖아요. 그럼 그 아주머니가 있어. 그리고 또 한 이 두 달 뒤에 가잖아요. 그 아주머니가 있어. 세 달 뒤에 가잖아. 그 아주머니가 있어. 여러분들 그 태, 태 밀어봤어요? 태? 그 아주머니들이 막, 막 밀어주는 거 있잖아. 제가 일본 살 때도 그런 건 안 받아봤는데 아주머니가 약간 좀 뭐랄까 좀 죄송했어. <laughs> 뭔가 진짜 내가 그냥 건너물로 된 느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약간 그 루틴이 있던데요. 그 루틴이 어떤 루틴이냐면 아주머니한테 예약을 해요. 예약을 한 후에 아주머니가 그 번호를 부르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었던 것 같아요. 물에 들어가 있으래. 그래서 그냥 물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아주머니 울음통이 미쳤어. 그 에코 알죠 그러면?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여기 오세요! 세 시간 오세요! 진짜 이렇게 부른다니까. 그럼 부, 그 도중에 약간 어, 어, 난가? 하면서 이제 번호를 보고 호다닥 가. 이렇게, 이렇게 호다닥 가. 어, 어, 빨리 가겠다. 가가지고 아주머니가 누우래. 아주머니랑 아이 컨택 되거든요? 아주머니 위에서 쳐다보고 나는 아래에서 <laughs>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고 아주머니가 내 몸을 스키나, 스캔하는 걸 보여. 갑자기 부끄러워집니다. 그래서 아, 아니, 뭔가, 아, 뭔가 좀 부끄러운데 이러면서 나만 있는 게 아니야. 그, 여긴 나만 있는 곳이 아니야. 아주머니가 세 명이 있어. 세 명 이렇게. 여기서 벌써 그냥 여기서 그냥 밀고 있는 거야. 아주머니랑 이제 목욕탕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주잖아. 그 나, 나한테 얘기를 거는 게 아니라 이 아주머니들끼리 얘기를 해. 그리고 여기 누워있는 아주머니들도 다 티난 거야 서로서로. 그럼 나는, 난 여기서 어?
그럼 나는 이제 혼자서 그냥 아 눈을 지그시 감고 지그시 감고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 아니면은 천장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늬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수풀이 차가지고 근데 그게 물을 또 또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 개수를 세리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무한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은 그럼 목욕탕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집에 있는 거는 샤워하는 느낌으로만 쓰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근데 약간 한국이랑 일본 차이는 역시 근데 목욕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목욕의 기, 개, 개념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 물을 이렇게 바닥, 바닥에 이렇게 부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물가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지만 가족가 이렇게 있어요. 엄마, 아빠, 뭐 동생 이렇게 있으면 한 가족이 이 물을 다 쓰긴 하거든요. 이게 물값이, 물이 비싸기도 했고 들어가기 전에 깨끗하게 샤워하고 들어가잖아. 그 목욕탕이 똑같아. 여러분들도 한국도 목욕탕 큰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잖아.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잖아. 근데 그거를 왜 시, 왜 안 더럽다고 생각 안 해? 왜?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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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야. 빗속으로 물을 주입하잖아. 좀 다른, 다른 건가? 아 근데 약간 이거는 문화의 차이인 것 같은데? 한국은 목욕탕은 씻으러 가는 곳이다. 일본은 몸을 담그러 가는 곳이다. 본 것 중에 제일 충격이었던 건 그거였어. 목욕탕 안에서 커피 아줌마가 있는 거. 어, 남자분들은 없어? 목욕탕에서 커피 안 마셔? 나는 그거가 그거 마시는 낙으로 가는데 요즘? 이렇게 생긴 하늘색 물병이거든요. 이렇게 물병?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얼음가 준내 많아야 돼. 진짜 얼음, 그냥 얼음가 준내 준내 많아야 돼. 이거 이거 마시는 낙으로 가요. 그리고 가격도 가격도 괜찮아. 어. <laughs> 아니 목욕탕 목욕을 하면서 얼음을 이걸 마실 수 있는데 싼 데는 막 이천 원, 이천 원, 뭐 삼천 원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이거에 진 저 제가 가는 목욕탕은 리필도 해줘요. 어, 리필도 해주셔가지고 되게 재, 재밌어요. 가면은 맛있어. 커피보다 해자다. <laughs> 그래서 할머니들이 계속 말 걸어가지고 그냥 아 예예예 예 하면서 그냥 웃으면서 그냥 하하하 그러셨군요. 얘기 막 들으면서 그냥 있다가 할머니들이 이제 아유 이제 나는 냉탕에 좀 가야겠다 하면 갑자기 냉탕에 가면은 폭, 무슨 폭포 같은 게 떨어지는 게 있어. 물우가 진짜 물줄기가 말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이거 맞으면 사망이야 진짜로. 근데 할머니들이 그 가녀린 몸으로 이 물을 맞, 맞으신다니까요, 여러분. <laughs> 아니 진짜 으아 어떻게 맞으시는데 와 나 드래곤볼인 줄 알았어 나는. 진짜 진화하는 거 아니야 저거 하면서 어, 수련 수련 중인 것 같았어. 근데 나도 근데 그게 너무 궁금한 거야, 여러분.
아니, 할머니도 맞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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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못, 못 맞겠어? 할머니가 한 멘탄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이제 버튼을 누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약간 이제 누르면 안 될 것 같은 버튼 뭔지 그 이거 누르면 뭔가 망상으로 진짜 이거 죽으면 이거 약간 미사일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런 버튼처럼 생겼어요. 그 밑에다가 이거 누르시오 이렇게 적혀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버튼을 눌렀는데 물줄기가 떨어지자마자 와, 어깨가 탈골을 될 뻔했어요. 저 진짜로. 와 진짜 와 말이 안 돼요, 여러분. 그거를 할머니가 받았다니 난 진짜 말이 안 돼. 에쏘인 더 커서 하라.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약간 목욕탕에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수도꼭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 아주, 아주머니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 뜨거운 따뜻한 곳인가 봐 들어갔는데 진짜 저 화상이 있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와 진짜 아주머니들은 아니 저, 저, 나도 나도 뜨거운 물에 잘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개뜨거워. 이제 미쳤어요. 들어가면 죽어요 그냥. 그래서 따, 다른 데 들어가서 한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이냐면 아, 어 이거 내가 봐서는 이제 아시아권 아주머니들이 이제 죽어서 만약에 지옥도에 간다면 시원하다고 하면서 때를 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 어, 시원하네, 온도 좋네요. 시원하이 추직이네 하면서 갑자기 막 이렇게 그러지 않을까. 아니 그런 망상을 좀 해봤어. 오히려 좋아하면서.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여탕에는 남자아이가 많이 들어오신 오는 거 아나요? 엄, 어머니와 그 잼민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어, 엄마 따라서 오는. 근데 누가 봐도 건장한 초등학생 같은. 뭔지 알죠? 이게 뭔, 무슨 느낌인지 알아? 이거, 이거 여자들만 아는 것 같아. 아니 누가 봐도 건장한 초등학생이야. 누가 봐도. 그 나가기가 좀 민망하잖아. 여기서 제가 이 아이가 나갈 때까지 버텼답니다, 여러분. 그런 적도 있어요. 그래서 몸이 여기 아래는 다 익어가지고 여기 다 빨간색 돼서 부악 이렇게 나왔다니까. 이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과연 아무것도 모를까? <laughs> 요, 요즘같이 정보가 가득한 휴대폰을 하나 들고 다니는 이 세상에서 과연 아무것도 모를까? 여러분들은 어떤 목욕탕에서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한번 궁금하네요. 어, 나중에, 나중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고맙습니다. 화장한 전날에 붕어빵 아저씨가 파란 잎을 타고 아프리카 건너갈 때에.